자, 어떤 도형 직육면체 모양의 찰흙을 가지고 이런 구를 몇 개 만들 수 있는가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자, 이게 둘레에 관련이 있는 거야, 넓이에 관련이 있는 거야, 부피에 관련이 있는 거야, 이런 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일정량을 떼가지고 만들 거니까 이게 부피에 관련이 있는 거다라는 것은 좀 생각을 당연히 해줘야 되는 부분. 그러면 결국은 이 직육면체라고 하는 것이 이 구의 몇 배냐 이 말인 거지 뭐. 맞나요? 부피가. 그래서 밑넓이, 밑면이 문제에서 보면 정사각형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 보면 정사각형이고, 그렇죠? 그래서 밑넓이, 자, 이거 제곱하면 되니까 9x의 4제곱 y의 4제곱 곱하기 높이 y분의 파이 x의 제곱. 자, 이거는 자, 이 동그라미란다. 9의 부피 3분의 4 곱하기 반지름 세제곱 파이 써놓고 반지름 세제곱 8분의 x의 6제곱 y 세제곱이라는 것에 몇 배입니까? 라는 질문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보자. 약분 할게. 뭐 일단 파이는 날릴게. 1, 2 됐나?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해보면 9x의 6제곱 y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6분의 1 x의 6제곱 y의 세제곱 곱하기 네모더라. 맞나요? 그럼 숫자를 가져갈 건데 이 네모칸 안에는 얼마? 6, 9, 54, 54가 들어가면 좌우가 똑같아지게 되겠죠. 즉 부피가 54배니까 몇 개 만들 수 있다? 54개 만들 수 있다.